이게 다 지장수로 만들었나 봐요. 다 지장수 막걸리라고 써있는데 황토물로 옛날 약방에서 처방해서 쓰던 물이에요. 얘는 병이 혼자 좀 예쁘게 생겼어요.
살균 탁주라고 합니다.
오, 그러면은
백미 100%.
그럼 이게 다 쌀가루인가요? 동해에 있는 막걸리인가 봐요.
동해의 바람을 맞은 쌀들로. <laughs>
역시 탁주의 매력은 이 뽀얀 색깔이에요.
이게 섞으면은 보통 무겁거든요.
진짜 깔끔하다. 맞아요. 근데 무거운 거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맛있는 맛. 왜 까메오가 붙었는지 알 것 같아요. 이름 정말 잘 지으셨습니다.
이거는 호박 막걸리래요.
그래서 색깔이 이런 노란 빛을 띠나 봐요. 짜잔.
14년 우리술 품평회에서 최우수 품질상!
근데 섞었더니 이거 호박죽이다, 호박죽.
섞었더니 보이세요? 이거 보이세요? <laughs>
와, 색깔이 이게 뭐야? 맛있어.
은은하네요.
맛있어요.
리뷰는 안 하고 지금 홀짝홀짝 계속 먹기만 하고 있어.
맞아요.
얘도 오미자로 만든 막걸리래요. 동동주래요. 오! 오미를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를 드시면 됩니다.
색깔도 진짜 예뻐요. 그래서 갑자기 뷰티 유튜버? 보이시나요? 이 영롱한 핑크빛? 베이스로 깔아도 좋을 <laughs> 베이지색인 핑크 베이지입니다, 여러분. 오미자의 색이 그대로 들어간 천연색소다.
그쵸.
천연색소가 들어간 막걸리다라는 거죠.
향신료도 쓰지 않고 고유의 그 향과 맛을 담았나 봐요. 얘는 도수가 더 낮아요. 5도예요.
이 냄새 뭐야?
<laughs>
옥수수콘 냄새 나요. 너무 맛있는 냄새 나요. 와, 진짜 냄새 진짜 좋다.
먹어볼까요?
옥수수 막걸리. 탄산이 살아있어요. 근데 진짜 진짜 놀라운 맛이에요. 마요네즈, 콘치즈 있잖아요. 콘치즈랑 사이다를 함께 먹는 맛. 이거 냄새 한번 맡아볼래요, 작가님?
그죠? 옥수수 강냉.
진짜
하하하하하하하하하. 진짜 내 취향. 어떡하면 좋아.
이건 어른들의 콘셉트라고. 아까 호박 막걸리보다 더 놀라운 맛.
이건 진짜 살면서 한 번씩은 여기 업체 것들은 좀 먹어봤으면.
네, 맞아요. 나 효모야 이런 느낌?
<laughs> 귀여워.
<laughs> 헤러비타라는 드링크제가 있어요.
여기 낙천에서 비타민 음료를 또 만들었대요.
맞아요. 진짜 능력자.
낙천이었습니다.
낙천이었습니다.